우리가 힘이 영부터 십까지 있다라고 봤을 때 어드레스, 백스윙 top, 피니시까지 이 세 가지 부분은 힘이 영이 되는 부분이에요. 몸을 도움닫기 하듯이 돌려버려요. 돌리면서 얘가 딸려오면은 여기서부터 힘이 일, 이, 삼, 사로 출발을 해요. 일, 이, 삼, 사 출발을 하면서 최하점에서 이제 십이 돼버리죠. 그러니까 결국 임팩 존에서는 팔, 구, 십에서 딱 맞춰지고 그 다음에 십, 구, 팔, 칠, 육, 오, 사, 사, 영 이렇게 넘어오는 거죠. 근데 대부분 사람들이 강하게 치려고 하면은 십의 힘으로 해서 십의 힘으로 치고 말아버릴 때가 많아요. 그러니까 이거는 뭐냐면은 top에서 공까지 딱 때리는 힘밖에 안 생긴 거죠. 그러니까 이게 초속만 강하게 나가고 볼끝이 힘이 없어 떨어져 버려요. 밑에서 바람 소리가 날 겁니다. 그 바람 소리가 클럽 헤드를 빠르게 지나가게 해주는 연-, 연습을 하게 되죠. 그러니까 거리감이 좀 부족한 사람들은 이런 연습 도구를 통해 가지고 이거를 한 오 분이고 십 분이고 계속 휘둘-, 휘두르는 거죠.